아, 한다게스탄 팬이 마카체프와의 인터뷰 자리에서 분노에 차올라 부탁합니다. 일리아 토프리아는 지난 2월 다게스탄 파이터들의 시대는 저물었다며 도발했습니다 이에 많은 다게스탄 파이터들과 팬들이 격분하였으나 토프리아가 볼카노프스키 할로웨이, 올리베이라까지 모두 잡아내고 파운드포파운드 파운드 1위까지 빼앗자 조용해졌는데요. 토프리아는 멈추지 않고 마카체프의 주특기인 다스초크로 마카체프를 잡아내겠다고까지 하였죠. 그리고 은퇴한 하빕 곁으로 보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마카체프는 당장의 눈앞에 싸움인 JDM을 박살낸 데 집중하겠다며 토프리아와의 싸움은 그 이후에 생각하겠다고 하였죠. <목소리>